빨리 와. 이만큼 뺄까?
이게 뒤집어져 있는.
응.
아니, 이, 이 파란 색깔을 빼야 돼. 이걸로 다, 이거 다 가져?
어.
이거 다 가자고?
다 하자고.
이걸 다 하자고?
어. 아니, 다 할 수 있는 만큼 하자고.
아.
하다가 진짜 너무 못하면 그냥 하지 말고.
뭐, 뭐, 뭐.
고, 고, 고.
이렇게.
세 가지를 말해야 돼.
준비, 시작!
예능 프로그램? 어, 아는 형님, 삼시세끼 미우새? 아니, 삼시세끼 아니지 않나?
어!
모르겠다.
그래도 예능 프로그램이.
예능은 맞지. 하나, 둘, 셋.
나 난가?
와.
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이십사 절기가 뭐야?
동지, 하지!
<laughs> 절기.
절기?
이게 뭐야?
모르겠다. 야, 그럼 시작!
의료기구? 가위, 메스, 어, 뭐 있지? <laughs> 생각이 안 나. 그러니까 그 장갑, 장갑이라나? 그 뭐라 하지? <laughs> 그것도 생각이 안 나.
모르겠다.
해줄게요. 시작.
민속놀이?
어.
장구, 달팽이놀이, 안경놀이!
하나 더.
시작!
빛이 나는 물건? 뭐가 있어? 시계 아닌데? 손전등. 아, 뭐 있지? <laughs> 뭐 있지?
전구.
아, 맞네. 그런 거 말해야 되는구나.
신발 브랜드 나이키, 아디다스, 퓨마.
어, <laughs> 그 노래 부르면 되네.
시작.
회사? 삼성, 엘지.
아니, 뭔 소리야.
아, 회사 부서! 아, 잘못 봤어. 회사명이라고 봤어.
기획부 막 그런.
어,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했어.
맞아.
내가 해야 되잖아.
이, 아.
시.
불에 타는 물질? 나무, 종이, 책상?
<laughs> 시.
튀김 종류?
응.
감자튀김, 고구마튀김.
새우.
아.
<laughs> 새우튀김 먼저 생각했어. 오리훈제. <laughs> 아니, 훈제.
이거 배웠잖아, 우리 기가 시간에. 고등학교 때.
언제적 생, 언제적 그거야.
나도 기억이 근데 안 나.
시작.
축제! 영란축제, 유일축제, 한빛축제.
한미축제는 뭐야?
<laughs> 한빛축제? 몰라.
우리 한미축제야. 그리고 유리축제 아니고.
아, 한빛축제. 시작.
칼, 가위, 집게. 오케이.
아까 가위 집게는 아까 거기에 나온 거 아니야?
어.
의, 의료기구?
아니, 메스라고 했잖아. 그래서. 시작.
우주에 있는 거? 태양, 금성, 지구.
오! <laughs> 금성은 왜 나온 거야? 건조식품? 뭐가 있어? 뭐 바나나 이런 거?
그냥, 그냥, 어, 딸기 건조.
아, 그니까 그거 말할걸.
시, 아, 나도.
내가 해야 되잖아.
<laughs>
<laughs> 너무 자연스러워.
너도 기다리고 있었잖아. 차가 뭐야? 보리차, 보이차, 녹차.
오, 보리차, 보이차 둘 다 맛있는데.
맞아. 우리 보이차 그때 오 학년 때 많이 먹었잖아.
맞아, 맞아.
시작.
원작 소설이 있는 신과 함께 그 뭐지? <laughs> 기억이 안 나.
해리포터도 있네.
아, 맞네.
또 마지막.
뭐 있지? 어, 진짜 신과 함께밖에 생각이 안 난다.
모르겠다.
어, 맞아.
바퀴가 네 개 달린 게 아닌 탈 것? 자전거.
아니, 우리 문제를 부르고 뒤집을까? 그럴까?
아, 아니 근데 그렇게 해볼까 그러면?
왜?
내가 할게.
어, 그, 너가 그렇게 해봐. 그리고 뒤집어야 돼.
삼각김밥 맛.
전주비빔밥, 참치김밥, 불닭.
오.
나 삼각김밥 진짜 많이 먹거든.
난 참치말밖에 모르겠어.
시, 무늬.
네?
무늬, 무늬, 무늬!
네? <laughs> 줄무늬, 꽃무늬.
꽃무늬 형. 아니, 무늬! <laughs> 무늬 세 가지 말하기 이렇게 할 걸.
나무니의 첫사랑.
아, 아.
종류 시작.
저군형! 뭐지? <laughs> 그 기억이 안, 기억이 안 나.
생각했잖아.
대형마트에서 살 수 없는 거. <laughs> 뭘 할 수 없어.
옷, 목도리, 티비.
어. 늦었어. 심지어 옷 살 수 있어, 대형마트에서.
티비도 있잖아.
어, 티비도 있어.
감자가 들어가는 음식.
감자칩, 감자전, 감자볶음?
오, 미비미누.
오! 그러니까 감, 미미도 그냥 감. 종교 세 가지.
야! 천주교, 기독교, 불교.
어, 그렇지.
케이블 방송국.
어?
모르겠다.
티비엔! 어? 제이티비씨, 엠비씨? 그거 맞아?
오, 맞나? 몰라.
케이블 방송국 맞아?
맞았다고 하자. 나도 잘 모르겠어.
맞다고 하자. 발효식품.
모르겠어. 아, 요구르트.
발효식품 뭐야? 우유는 어디 갔어?
아, 치즈.
어, 그냥 그런 거 말하면 되는데.
하늘을 나는 탈 것.
비행기, 헬리콥터, 전투기. 자꾸 생각이 안 나.
오.
휴대폰 제조사.
아, 애플, 삼성 하나 어디야? 모르겠어.
휴대폰 제조사 또 뭐 있지? 애플 사.
필기도구.
연필, 볼펜, 지우개. 맞아요? 어, 지우개 순간 아닌 줄 알았어.
오, 맞아요.
공휴일!
네?
공휴일 세 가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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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석, 추석 설날.
으, 임시, 임시 공휴일이라고.
와, 수능, 수능 말하려고 했어.
아, 손.
<laughs> 운동복 브랜드.
나이키, 아디다스, 퓨마.
<laughs> 내가 말했던 것 같은데 뭐지?
아니, 아니에요.
다시, 아.
사무용품.
연필, 볼펜, 지우개.
컴퓨터, 핸드폰.
맛, 맛있을 때 하는 말. Who made this?
Who made this?
안으로 시작하는 단어.
어?
안유지.
아!